Auto Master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미래의 가장 스타일리시하고 합리적인 세단 중 하나인 완전히 새로워진 2026 현대 아반떼를 살펴보겠습니다. 현대는 디자인, 기술, 그리고 성능 면에서 큰 도약을 해왔고, 이번 아반떼는 단순한 일상용 차량을 넘어선 세련된 스타일과 안락함, 첨단 기능을 매력적으로 조합한 컴팩트 세단임을 보여줍니다. 날렵한 외관 디자인, 첨단 인테리어, 가성비 높은 가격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2026 아반떼는 분명 눈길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현대 아반떼는 현대의 대담한 디자인 언어를 한 단계 더 끌어올렸습니다. 이전보다 더욱 스포티하고 날카로우며 공기역학적으로 발전했습니다. 전면부는 넓게 펼쳐진 cascading 그릴과 슬림한 LED 헤드라이트가 조화를 이루어 미래적이고 공격적인 인상을 줍니다. 매끄럽지만 선명한 범퍼 라인은 세단의 프리미엄 감각을 더해줍니다. 측면부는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이 정지 상태에서도 움직임을 느끼게 하며 쿠페 같은 루프 라인은 패스트백 스타일의 매력을 줍니다. 후면부에는 전체 폭을 가로지르는 LED tail lamp가 적용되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투톤 알로이 휠은 스포티한 감각을 완성하며 동급 세단 중 가장 스타일리시한 모델 중 하나로 자리매김합니다. 2026 아반떼는 Amazon Gray, Phantom Black, Fiery Red, Intense Blue 등 개성 넘치는 색상 옵션을 제공해 누구나 자신의 취향에 맞는 컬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현대는 편안함과 기술 모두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내부는 현대적이고 세련된 감각의 운전자 중심 콕핏이 반겨줍니다. 2026 아반떼는 10.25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0.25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를 결합한 듀얼 스크린을 적용했습니다. 선명하고 반응 속도가 뛰어난 이 스크린은 내비게이션, 엔터테인먼트, 차량 설정에 쉽게 접근할 수 있게 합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기본 제공되며 상위 트림에는 무선 충전, 프리미엄 보스 오디오, 그리고 분위기를 살려주는 ambient lighting이 탑재됩니다. 고급스러운 소프트 터치 소재를 사용해 인테리어의 품질을 높였고 미니멀한 레이아웃은 조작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실내 공간 또한 넉넉하게 설계되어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에서 여유로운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합니다. 시트는 트림에 따라 직물, 인조 가죽, 프리미엄 가죽으로 선택할 수 있으며 열선 및 통풍 기능도 제공되어 편안함을 강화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충분히 확보되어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도 적합합니다. 성능 면에서 2026 현대 아반떼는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은 2.0리터 4기통 엔진을 탑재해 약 147마력을 발휘하며 부드럽고 효율적인 주행을 위해 지능형 무단변속기와 맞물립니다. 더 강력한 성능을 원하는 고객을 위해 1.6리터 터보 엔진도 제공되며 약 201마력을 발휘해 더욱 스포티한 주행과 빠른 가속 성능을 자랑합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모델은 1, 6리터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를 조합하여 약 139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내면서 뛰어난 연비를 제공합니다. 어떤 엔진을 선택하든 정밀한 스티어링과 개선된 서스펜션, 그리고 우수한 연료 효율을 갖춘 균형 잡힌 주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일반 모델은 복합 연비 약 리터당 15km, 하이브리드 모델은 리터당 20km 이상에 도달하며 동급 세단 중 가장 경제적인 차량 중 하나입니다. 안전과 기술 역시 강점입니다. 2026 아반떼에는 현대의 SmartSense 안전 사양이 탑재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smart cruise control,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등이 제공됩니다. 트림에 따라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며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안심감을 줍니다. 또한 차체 구조가 강화되어 충돌 안전성도 향상되었습니다. 가격 면에서도 2026 아반떼는 경쟁력이 높습니다. 기본 모델은 약 22,000달러부터 시작하며 상위 트림 및 터보 모델은 약 28,000달러에서 3만 달러 선까지 올라갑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그 중간 가격대에 위치해 연비를 우선시하는 소비자들에게 좋은 선택이 됩니다. 토요타 코롤라, 혼다 시빅, 마츠다 3와 같은 경쟁 모델과 비교했을 때 아반떼는 미래적인 디자인, 풍부한 기능, 그리고 뛰어난 보증 혜택으로 차별화됩니다. 정리하자면 2026 현대 아반떼는 완성형 세단이라 할 수 있습니다. 눈길을 끄는 디자인, 첨단 기술이 가득한 안락한 실내, 다양한 powertrain, 강력한 안전 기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두 갖췄습니다. 현대는 이번 아반떼를 통해 경제성을 중시하는 고객뿐만 아니라 현대적인 스타일과 첨단 기술을 원하는 고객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세단을 완성했습니다. 스타일, 효율성, 실용성을 하나로 담아낸 스마트한 선택지로 2026년 가장 주목할 만한 세단 중 하나임이 분명합니다. 이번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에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리고 AUTO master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